Psychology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심리학자입니다. 심리학자.
아,
자, 심리학이고요, 심리. Gesture. 제스처가 뭘까요, 제스처?
제스처!
손짓이죠, 손짓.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제스처라고도 하고요. 그냥 좋게, 그냥 진짜 오리지널 한국말로 하면 손짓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When you talk. 자, 당신이 뭐 언제 하는 거야? 말을 할 때에 Are you cool and calm? 당신은 어떻습니까? Cool. 멋있고 and calm. 차분하게 말합니까? 아니면 Do you wave your arms in the air as you struggle to say something? 자, 당신은 아주 쿨하고 차분하게 말합니까? 아니면 당신은 어떻게 해요? Wave. 흔드는 거야? 흔들어. Wave your arm. 당신의 팔을 막 흔듭니까? In the air. 공중에다가 이렇게 막 흔드는 거야. As you struggle to say something. 뭔가 말하려고 시도를 할 때에 막 손 제스처 열고 막 이렇게 막 흔들면서 하냐고요. 자, people believe. 사람들은 믿기로는 that. 이걸 믿습니다. It depends on a person's personality. 뭐에, 어떻게 된다고요?
달려있다.
뭐에 달려있다고요? 사람들, 그것이 사람의 personality. Personality. 성격이죠, 성격. 그 사람의 성격에 달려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And the culture. 그리고 뭐에, and the culture where he was brought up. 그리고 나서 뭐, 그러니까 사람들의 성격과 그 다음에 문화. 문화인데 바로 그가 어디서 태어났는지, 태어난 곳에 대한 문화가 이곳에 달려있다 하고 믿고 믿어주고 있답니다. But, 하지만 some linguistics says. 자, 이번에 linguistic이 누구가? Linguistics. Linguistic.
Linguistic.
Linguistic. 언어학자, 언어학자.
아,
몇몇의 언어학자들이 말합니다. 요걸 말했습니다. The frequency of using body language is affected by a speaker's level of education. 바로 어떻답니까? Frequency. 빈도죠, 빈도. 빈도인데 뭐예요? 빈도가 무슨 빈도냐면 using body language입니다. Body language가 뭐야? 몸짓으로 말하는 언어? 아, 아니, 몸짓 언어? 몸을 사용하는 언어가 빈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달려, 뭐야? 영향을 받아. 뭐에게 받냐면은 by a speaker's level of education. 바로 교육 수준인데 어떤 교육 수준이요? 바로 말하는 사람의 교육받은 수준에 따라서 그 사람이 body language, 이 몸짓하는, 몸짓 언어? 몸짓 언어의 빈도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영향을 받는다는 소리죠. The more vocabulary you know. 자, 뭐, 단어를 당신께서 더 많이 알고 있다면, 더 많이 알수록 어떻게 합니까? The less likely you are to make gesture. 바로 뭐예요? 적어지는 거예요. Likely, 뭐뭐처럼 you are make gesture. 바로 손짓하는 것의 빈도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줄어드는 거예요. 단어를 많이 하면 알수록.
While talking, 뭐 할 때에? 말을 할 때, 말을 하는 동안에 당신의 단어를 더 많이 할수록 빈도수가 줄어들어요. 뭐에 대한 빈도수가? To make gesture. 바로 손짓을 만들 확률이 낮아진다는 거죠. Well-educated people. 자, 잘 교육받은 사람들은 who can express themselves. 자기 자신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표현.
표현할 수 있습니다. Eloquently by using the full range of their vocabulary may be more relaxed and not feel the need to fling the hands about. 자, 되게 길죠? Eloquently 하면 이제 eloquently 하면 유창하게 하는 거죠. 말을 유창하게. 아주 유창하게. 유창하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뭐에? By using the full range of their vocabulary. 그들의 단어 영역 속에서 유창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짓이 필요 없는 거예요. 거기에 맞는 정확한 단어를 딱 써버리면 되기 때문에. Maybe 아마도 more relaxed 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야? 침착한 거예요. 단어를 많이 하기 때문에 탁 말하는 거죠. And not feel the need to flinging the hands about. Flinging은 이거예요. 팔딱팔딱거리는 거야, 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느끼지 못합니다. 뭘 느끼지 못해요? 필요로 하는 것을 느끼지 못해. 바로 손을 flailing 하는, 막 흔드는 거. 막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가만히 서서 내가 적당하게 필요한 단어를 딱 골라가지고 말해버리면 되니까. But 하지만 those without the advantage of a good education. 자, 하지만 어떻대요? Those without이에요. 없어. 제한된 겁니다. 바로 뭐가 없냐면 the advantage. 바로 그 평균이죠. 평균. Advantage. 평균 이상. 아, 평균적으로 좋은 교육을 안 받았겠죠. Without이니까요. 안 받은 사람들은 rely more on gesture. 바로 어떻게 합니까? Rely 합니다. 의존하는 거죠. 의존. 더 의존해요. 뭐? 바로 뭐 어디에? 손짓, 몸짓, body language, 제스처에 더 의존하게 된다는 겁니다. To make themselves understood. 바로 그들의 자신이 스스로가 이해할 수 있도록 손짓을 더 많이 쓴다는 겁니다. They lack the words. 그들은 단어가 어떻게 되는 거야? Lack합니다. Lack가 무슨 뜻일까요?
어리석.
부족하다, 부족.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단어가 부족하기 때문에 so it is no wonder. 그렇기 때문에 no wonder 하답니다. That they substitute gesture for word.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은 어떻게 해요? 제스처보다는 단어보다는 단어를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스처를 어떻게 하는 거죠? 쓰는 거죠. 단어에다가 이 제스처를 계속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Parents, 부모들은 with higher family incomes. 부모들인데 어떤 부모야?
바로 가족들의 수입이 높은 부모님들은 and more educated Asian gesture. 자, 더 많이 배운 사람들은 gesture more to their children. 그들의 아이에게 더 많이 어떻게 하는 거야? 제스처를 더 많이 사용한대요. As general rule. 자, 여기 뭐 common. 아, general rule 하면은 이거 뭐야? 일반적으로 말해서 일반적인 법칙으로는 the higher the social status, 바로 사회적 지위가 높으면 a person had, 그 사람이 신분이 높은 거죠. 사회적인 신분이 높으면 the fewer gesture he is likely to use. 그 손짓을 어떻게 하는 거야? Fewer, 더 적게 쓴다. He is likely to use. 그가 원래 사용하는 만큼보다 더 적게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그가 알고 있는 손짓과. 이번 단어 전 단원보다 이 단어는.